이천일 년 칠월 팔 일 일요일의 연구일지입니다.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 학교에 왔다. 바로 drain 전압 삼 볼트일 때부터 측정을 하기 시작했다. 여기 이렇게 while, while 이름과 게이트 전압, drain 전압에 따른 DC 전류를 표시를 하고 있네요. 첫 번째 라인처럼 그래프를 그려보았다. 이번에는 완전히 flat하지 않고 낮은 drain 전압에서 normalized 피에스디가 조금 작아지는 것을 보였다. 이것은 이승대 선배님의 자료와 일치한다. 오더는 같았으나 유효 숫자는 좀 달랐다. 당연히 소자가 다르니까 이 정도 차이는 있을 수 있겠죠. 오후 일곱 시부터 세 번째 라인에 대한 측정을 시작했다. 적절한 측정을 위해 drain 바이어스 저항을 바꾸어 주면서 측정했다. 신뢰성이 있는 게이트 전압 이 점 영 볼트에 대해서는 측정을 하지 않았고 게이트 전압 일 점 이 볼트의 경우에는 다시 측정을 해보았다. 십구 점 구 킬로옴 저항을 가지고 게이트 전압 이 점 오 볼트에서부터 오 점 영 볼트까지 측정했다. 이렇게 게이트 전압이 큰 경우에 스펙트럼에서 십 헤르츠 근방에서 원 over F라고 보기 힘들었다. 십 헤르츠 근방에서부터 더 낮은 주파수 영역으로 거의 flat한 그래프가 나타났기 때문이다. 음. 자, 이승대 선생님 논문에서는 이 세 번째 라인에 대해서는 일 헤르츠에서 측정했다고 나와 있다고 하네요. 지금의 바이어스 회로로는 일 헤르츠에서의 측정이 무의미하므로 십 헤르츠와 백 헤르츠에서 각각 그래프를 그려보는 것으로 대신하기로 했다. 그리고 오 점 영 볼트에서는 저항을 십 킬로옴으로 바꾸어 보았는데 사 점 오 볼트일 때보다 오히려 작은 전류값이 계산되었다. 오 점 영 볼트에서의 측정을 잘못된 것으로 보기로 했다. 보다 중요한 부분은 문턱 전압 일 점 사 볼트 근방에서의 normalized 피에스디의 행동이므로 저항을 바꾸어 가면서 전류값을 정확히 하기 위해 노력했다. 게이트 전압 일 점 영 볼트와 일 점 일 볼트의 경우에도 측정을 하고 싶었지만 열잡음에 묻혀서 원 over F 노이즈를 제대로 검출하기 어려웠다. 그렇죠? 문턱 전압이 일 점 사 볼트이기 때문에 게이트 전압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더 측정하기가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프를 그려본 결과 문턱 전압 일 점 사 볼트보다 작은 전압에서 꺾인다는 것, 일 점 삼 볼트에서 꺾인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일 점 일 볼트에서의 측정이 유의미하다면 상당한 도움이 되겠지만 그렇지가 못해서 flat하게 나타난다는 것을 확증하기는 어려웠다. 일 점 이 볼트에서 거의 같은 값을 가지는 것만으로 flat함을 단정짓기는 어려운 일이다. 지금 계속해서 normalized 피에스디가 Weak inversion 영역에서, 약반전 영역에서 flat함을 보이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런지는 지금 와서는 정확히 기억하기가 어렵고요. Drain 전압을 일 점 영 볼트로 고정한 상태에서 게이트 전압을 바꿔가면서 DC 측정을 한 결과가 나와 있네요. 물론 노이즈 값들도 여기에 이렇게 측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이날은 일요일이었는데요. 월요일 새벽 오전 세 시 삼십 분에 자료 정리까지 마치고 실험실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노이즈 측정을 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거든요. 하나의 바이어스에 대해서도 오랜 시간이 걸리는데 그것을 여러 개의 바이어스에 대해서 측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노이즈 측정을 하고 나면 시간이 많이 필요하곤 했죠.